미스터트롯 장민호가 최근에 KBS2 예능 프로그램 2장 1절에서 일어난 뜨거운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프로그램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해 못하겠다는 말을 했다고 한다. 이 사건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호기심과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장민호와 그의 동료 MC 장성규는 경기도 포천의 한 보트장을 방문했다. 이곳에서 그들은 엘비스 프레슬리를 연상케 하는 보트 운전자와 함께 모터보트를 탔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다. 모터보트 운전자의 실수로 장성규가 크게 당황하는 장면이 벌어졌다고 전해졌다. 저는 안 보이시는지? 라며 당황한 장성규의 모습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웃음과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다. 이 사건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고 장민호도 그에게 닥친 예기치 않은 상황에 주의를 기울였다. 특히 장민호는 모터보트 운전자의 실수에 대해 섣불리 못하겠다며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였다고 한다. 그는 자신의 결정을 신중하게 내렸으며 그가 이러한 반응을 보인 배경에는 무슨 이유가 있을까? 시청자들은 그의 숨겨진 이야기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서는 장민호와 장성규가 포천시에서 다양한 시민들을 만나 인터뷰하는 장면도 등장했다. 그들은 평범한 시민들의 인생 이야기와 함께 지역사회의 다양성을 소개하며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했다. 특히 육군 사관학교 여생도 최초 일기 도전으로 매스컴에 등장한 인물도 있어 프로그램은 더욱 다채롭고 흥미진진한 방송을 보여주었다. 이 밖에도 2장 1절은 평범한 이웃들의 개성 있는 인생사와 노래 실력을 소개하는 신개념 길거리 토크쇼로서 매주 수요일 밤 8시 55분 KBS2에서 방송되고 있다. 장민호의 못하겠다는 순간은 그의 인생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의 결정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다. 장민호와 장성규의 이번 보트 여행은 그들의 친밀한 우정과 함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들의 변화무쌍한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은 항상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감동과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이들의 다음 이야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시청자들은 궁금증을 안고 다음 방송을 기다리고 있다.